아멘. 역대상 강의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규례대로 구하며 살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두 번째 옮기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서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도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과 관점이 조금 달라요. 사무엘서에서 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사건에서는 단순히 궤를 옮기다가 실패했다, 그런 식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실패의 이유를 정확하게 분석해 줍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기 전에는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기를 거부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아마 이런 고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방법에 문제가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성공합니다. 십삼 절 말씀이 그 내용이지요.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정말 영적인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목회하면서 제가 굳이 사역장들을 투표해서 자기들끼리 세우라 하지 않고 저희 당회에서 임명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궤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궤를 멜 수 있는 사람이 레위인뿐입니다. 레위인 중에서도 고핫 자손입니다. 우리 생각에 왜 꼭 레위인만 매야 되는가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매고 싶은 사람 다 매면 되는 것 아닙니까? 아닌가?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든지 이 질서를 어긴 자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또 물을 수 있겠죠. 꼭 그렇게 매고만 가야 되는가? 수레에 싣고 가면 안 되는가? 어제 기도회 때도 동일한 말씀을 나눴지만은 어느 순간 듣지 않아요. 자기 기준대로 신앙생활을 해갑니다. 영적 질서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남자와 여자로 지었잖아요. 그런데 인간들은 이 경계를 넘어서 버립니다. 기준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남자가 여자같이, 여자가 남자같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영적 사역 내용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무너진 인생을 보니까 이 기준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왜 목사님만 설교합니까? 왜 중직자 중직자 강조합니까? 지금이 뭐 구약시대입니까? 아니, 누구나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지. 뭐 목사님은 사역장도 임명하고 사역장이 중심이 돼서 나머지는 그를 섬기라고 하고, 아이고 참말로 배 아파 죽겠네, 답답해 죽겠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된 거죠. 요즘에 일부 교단에서는 장로님들이 목사에게 안수를 해요. 노회장을 하니까. 저는 이것이 법적으로 옳으냐 그르냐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 신앙생활 할 때 아무리 장로님들이 그렇게 노회장 하고 싶으셨어도 그 자리만큼은 남겨놓았어야 되지 않는가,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질서를 따라 역사하거든. 아무리 부모가 무식하고 못나 보여도 부모가 축복해야 자식이 열립니다. 부모가 학문이 대단하고 어떤 본받을 만한 어떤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어야만 자식을 잘되게 하는 게 아니라, 부모 자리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부모를 통하여 자식이 열려지게 합니다. 광주 청사교회를 섬기는 동안에는 아무리 여기 있는 담임 목사가 우스워 보여도 담임 목사가 인정하고 축복할 때 그 집안이 열려요. 한번 여러분 조사해 보십시오. 담임 목사가 축복하지 않고 담임 목사와 매여 있는데 어떤 집안이 열리는 거 한번 보시라고요. 질서입니다, 질서. 어떤 분은 양육사가 아이고 현찮아 보인다고, 아이고 그런 양육사는 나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가 있는데, 중요한 건 당신 양육사 아니잖아 지금. 아니 양육사, 그런 양육사 나도 하겠다 하지만은 그런 양육사 여러분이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 양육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가신다고. 물론 지도자들에게 지도자 의식이 없는 것도 문제지요. 담임 목사 의식이 없어. 중직자 어떤 의식이 없어. 정체성이 없어. 내가 중직자라는 사실을 몰라. 감정대로 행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흥분할 때, 흥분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마는 흥분이 될 때가 있어요. 사역장과 사역원이 똑같이 행동할 때, 야, 답답해.
사역원들은 그렇다고 쳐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영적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게 아니라, 사역장에 내가 기도를 그동안에 좀 소홀히 했더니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올 것이 왔구나 그러면서 새로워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를 키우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식으로 하면 누가 일하겠습니까? 이제부터 조용히 있으랍니다. 이런 식으로 일을 몰고 가는 거예요. 더 흥분되는 것은 자기는 교회 분위기를 아니까 자기는 대놓고 말은 안 해. 뒤에서 말을 다 해놓고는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오히려 목사에게 인정을 받아. 야, 근데 또 더 흥분되는 것은 이렇게 뭘 아는 사람은요, 절대로 자기가 총대를 매지를 않아. 나쁜 일에 쓰임받지 않는다. 근데 미련한 사람은 누가 무슨 말 한마디 딱 집어넣으면 그 말을 딱 받아가지고 자기가 그 모든 것을 다 독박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교회를 개혁시켰을지는 모릅니다만은 당신의 인생에는 어떤 복도 없습니다. 참 어리석지 않습니까? 곰 같아, 곰. 미련해. 아니 왜 그 문제를 자기가 다 들고 일어나냐 그 말이야. 저는 우리 교회에서 질서를 깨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저는 그분 확실하게 막습니다. 교회는 철저히 믿음의 수준과 목사의 사역 방향에 따라서 모든 자리가 배치되고 움직여져야 돼요. 막연하게 신앙의 연조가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 교회 오래되었을지라도 지금 목사가 부흥 미션을 향해 나아가는데 그 부흥 미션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사역장 되면 안 됩니다. 개인 신앙생활 하면 돼요, 그냥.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찢으셨다, 이런 말이 나오지요. 직분자 잘못 세우면, 지도자가 잘못되면 교회가 찢어져요. 가정이 찢어져요. 가정교회가 찢어져요. 우리 교회 찢어져 버렸네. 내 인생이 찢겼네. 역대기서의 관점이 뭡니까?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도 말씀했습니다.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 범죄가 뭐예요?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었더라. 그러면서 십일 장으로 넘어가죠. 삼 절에 보니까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신앙생활 잘하는 게 뭡니까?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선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를 따라서 그 자리에서 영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달의 영광, 별의 영광, 해의 영광, 꽃의 영광, 나무의 영광. 권사님들이 장로님 같아도 좋지 않아. 장로님이 집사님처럼 행동해도 좋지 않아. 그 자리에 맞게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도 순간적인 착각을 해요. 언약궤를 매는 것이 사람이 옮기, 옮긴 것보다 수레로 좀 옮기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 좀 뭔가 좀 그래도 힘쓰는 것 같잖아요. 구시대적인 사고보다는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아, 좀 이렇게 한번 일을 해봅시다, 이렇게 새로운 개혁을 이루어낸 것처럼 이 후배 장로님들이 선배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저런 식으로 당회원 하면 안 돼. 좀 뭔가 새 시대에 맞게 좀 건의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자기들이 하는 대로 해보면요, 하나님이 진노하실 때가 많아. 마음 중심이 중요한 거죠. 새 수레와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소를 준비했습니다. 힘쓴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찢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우리 교회는 말씀의 원칙을 고수하는 교회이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에도 헤만과 에단을 통해 찬양하게 했다. 그런데 이 부분도요, 헤만과 에단 세웠다 이런 얘기 나올 때도 그냥 임의적으로 맡긴 게 아니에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영적 지도자의 역할은 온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류학자 로리스톤 샤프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석기시대 원주민에게 돌도끼를 던질 경우, 아니, 쇠도끼를 던질 경우 어떤 일들이 발생하겠는가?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돌도끼 가지고 사는데 이들한테 쇠도끼를 던져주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는가?
참 제가 이 글을 읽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호주 케이프 요크 반도에 원시 부족 이료론트가 있습니다. 원시 부족이 있는데 이들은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돌도끼를 사용했대요. 누군가 도와준답시고 이 공동체 가운데 쇠도끼를 선물했어요. 결국 이 쇠도끼 하나 때문에 마을이 망해버렸습니다. 왜 망한 줄 아세요? 이 이료론트 부족에게는 돌도끼가 주는 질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돌도끼를 만들려면 돌을 캐러 산으로 가야 돼. 근데 산이 꽤 멀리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그 부족에서 힘이 센 남자들이 돌 캐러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돌을 캐가지고 돌아올 때 돌이 여러분 가볍습니까? 무겁겠죠. 그래서 낑낑대면서 그 돌을 가지고 공동체로 돌아와요. 돌아오면 이 돌을 깨가지고 누가 돌도끼를 만드냐? 노인들이 돌을 갈아서 돌도끼를 만들어요. 이때 돌을 산에서 떠가지고 마을로 들어올 때 일단 마을 사람들이 환호해. 이야, 우리는 남자 없이는 못 살겠구나. 남자가 있어서 저렇게 큰 돌을 이고 우리 마을로 들어오는구나. 이야, 열광해. 또 노인들이 돌을 깨가지고 다 갈아서 돌도끼를 만들어낼 때, 이야, 역시 노인 없이는 못 살겠구나. 그래서 그 공동체는 돌도끼 하나를 만들면서 남자의 권위가 세워지고 노인의 권위가 세워지니까 이 공동체는 착착착착착착착 질서 있게 돌아가요. 그런데 누군가가 쇠도끼를 던져줘. 쇠도끼를 던져주니까 어때? 이건 갈 필요도 없고 돌을 뜨러 갈 필요도 없고 늙은이나 젊은이나 누구나 다 쇠도끼를 가지니까 어때요? 다 쇠도끼로 다 필요한 것들을 행할 수가 있겠죠. 이때부터 남자도 필요 없다, 노인도 필요 없다 하면서 이 공동체가 범죄의 온상이 되고 너도 나도 잘났다고 들고 일어나서 끝내 이 공동체가 망해버렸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성경에 여전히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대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했지요. 남유다는 여전히 신앙을 지켰고 북이스라엘은 우상의 길을 따라갔지요. 남유다가 유지되는, 남유다가 유지되는 길은 예배하는 백성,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질서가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인간 중심, 일명 여로보암의 길을 갔습니다. 남유다는 끝까지 다윗의 길을 걸어갔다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나름대로 다 원칙을 따라 산 거죠. 나름대로 다 질서를 따라 산 거죠. 그런데 하나님 중심 질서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언제 나타나느냐? 위기를 만났을 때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아람 왕에 의해서 사마리아 성이 포위될 때 이 백성들이 더 이상 먹을 수가 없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모여서 대책을 만들었는데 그 대책이 뭡니까? 오늘은 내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네 아들 잡아먹자. 이게 사마리아 성이 포위됐을 때 내놓은 정책입니다. 여러분, 그럼 물어봅시다. 아줌마들이요. 배가 고파서 여러분이 아들을 잡아먹고 배고픔을 이기고 견디고 살았어. 맨정신으로 살겠어요? 아줌마들이요, 말 좀 해보시라고요. 아들 잡아먹고 살았다고 내가. 근데 그 아줌마의 삶이 그때부터 사는 게 사는 게 사는 것이겠냐고요. 미치광이가 될 겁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남유다 좀 보세요. 남유다가 앗수르 왕 산헤립에 의해서 포위를 당했죠. 똑같이 포위를 당했죠. 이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 아들 잡아먹고 내 아들 잡아먹고 이랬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항복문서를 가지고 성전에 가서 뭐 했습니까? 기도했죠. 위기의 상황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이 없고, 위기의 상황에 영적 지도자가 있고 없고, 위기의 상황에 오대 신앙이 있고 없고. 어제도 우리 박선미 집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수술할 일이 생겼어요. 사람들이 박선미를 잘 몰라. 요즘에는 승리 엄마라고 해야 알아. 그 가정교회에서 자기가 에피소드를 말해. 자기가 가만히 있으니까 우리 교회 초기 멤버인 줄 아무도 모른대. 그냥 새 가족이 중간에 와서 양육받고 그냥 집사인데 믿음 없이 그냥 저렇게 사는가 보구나 생각할 때가 많대. 자기가 웃으면서 말하지 않는데 그냥. 근데 위기를 만났어. 제가 그 신앙을 알거든요. 그 안에 뭐가 있냐? 목사가 있어요. 그 안에 뭐가 있냐? 교회가 있어요. 그에게 여전히 돌도끼의 질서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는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목사에게 기도를 받고 가겠습니다. 위기를 만나보면 목사가 있고 없고 양육사가 있고 없고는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를 늘 드나드는 사람들한테 제가 조언하는 게 있어요. 목사님들도 오고 장로님들도 오는데 제가 조언하는 게 뭐냐? 함부로 쇠도끼 던지고 가지 말아요.
당신이 모르는 청사교회만의 돌도끼 질서가 있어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공동체가 질서를 따라 움직여지는 것이 돌도끼의 질서라는 거예요. 규례대로 해야죠. 청사교회에 오면 배우는 규례들이 있잖아요. 강조하는 신앙 포인트가 있잖아요. 새벽 질서가 있고 없고. 아니, 어떤 분이 저한테 항의하는 겁니다. 새벽기도 드려야만 믿음이 있습니까? 새벽기도 드려야 못한답니까? 남 욕 더 많이 합디다. 맞아. 당신이 봤을 때 새벽기도 하나 안 하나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위기를 만나면 사람 잡아먹는 대책을 내놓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해서 해결하는 사람이 달라진다니까요. 목사가 있고 없고 평상시에는 모르지요. 목사가 뭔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나 됩니까? 그런데 위기를 만나보면 다릅니다. 위기를 만나보면 질서를 따라 사는 사람과 규례를 따라 사는 사람 다르다고요. 가정교회에서도 질서를 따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양사를 존중하고 살아온 사람은 다릅니다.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나름대로 규칙이 있다니까. 나는 일주일에 세 번만 새벽기도 한다. 이게 뭔 규칙인지 몰라. 안 나오면 쭉 안 나오면 괜찮은데 자기는 나오는데 세 번만 나온대. 네 번 나오면 안 된, 안 된대 자기는. 네 번 나오면 죽는데. 그러니까 자기 규, 규례가 있어. 십일조헌금도 안 하는 건 아니야. 근데 월정헌금으로 하는데 그러니까 나름대로 기준이 있어. 나름대로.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왜 사역장이 정신을 못 차릴까요? 왜 책망을 받았는지를 왜 모를까요? 왜 의식이 없을까요? 그 규례를 따라 질서를 따라 가야 교회가 세워지고 결국 복이 될 텐데요. 난 우리 교회가 열심히 일하는 교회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그 열심이 나의 의를 드러내고 그냥 내 이름 드러내는 열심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해요? 규례대로 구하며 살아라. 돌도끼의 질서를 따라 살아라. 당신이 이 교회를 바라봤을 때 답답하고 왜 저렇게 할까? 이렇게 하면 안 될까? 그런데 함부로 그 질서를 깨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선도들이 나름대로 정해놓은 그 질서, 쇠도끼로 보았을 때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 뭐 저렇게 하나? 아니 장로님들이 법으로 보니까 아니 문제 없어. 노회장 할 수 있어. 그런데 여러분, 그 노회장이 된 순간부터 그 교회가 나중에는 당회장까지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장로님이 당회장도 하겠다고 그래. 회의할 때 장로님 회의를 주관하겠다는 거예요. 모든 결정 주관하겠다는. 노회장도 하시니까 당회장도 할 수 있겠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쇠도끼로 돌도끼의 질서를 파괴해버린 것이 아닌가.
새수레 메고 가면 얼마나 좋아요. 세련돼 보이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이 다 환호했다니까. 하우, 오, 환호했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진노하시잖아요. 왜 목사님에게 물어봐야 된답니까? 왜 사역장만 일해야 된답니까? 왜 양목사만 일해야 된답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죠. 규례대로 구하며 살아서 늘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리고 복이 되고 간증이 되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